사실은 최초의 기관단총이잖아요.
그러니까 submachine gun이라는 이름을 가진 총으로는 최초입니다.
어, 일 차 세계대전 때 참호전 하면서 개발하게 된 거다라는 게 한 개에 오십 파운드가 오십 달러.
맞습니다.
딱 그 단위 잊어버렸어요.
더 됐을 겁니다. 왜냐하면 최창기 삼십구 년 정도에 사 갔을 때는 이백 불 정도에 판매가 됐습니다.
어, 어, 그렇죠. 그럼
이게 사십이 년 정도에는 칠십 불까지 떨어집니다.
어, 가성비를 떠나 너무 비싸니까 갱단이 이거 보고 멋있다 사가지고 됐다라는 썰이 있어요. 그래서 별명이 이제 시카고 타자기라는 별명도 붙었고.
톰슨 음. 드럼 탄창이 딱 끼어진 톰슨 들고 막 이러고서 막 쏘는 게 너무 유명하니까 민간에 판매, 판매된 양은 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.
그렇지.
톰슨을 구해준 건 아니라고 보는 게 맞죠.
그러니까 갱단이 톰슨을 구해준 건 아니다.
에프비아이도 천구백삼십 년도 말 정도에 구입한 게 어, 몇백 정 수준입니다. 그래서 그 정부에도 그렇게 많이 안 팔렸어요.
그러니까 사실 스토리상으로만 보면 갱단이 이거를 좀 썼고 이걸 쓰니까 에프비아이가 거기에 맞아 죽는 경우도 있었잖아요.
예, 예. 그럼요. 존 톰슨이라는 장군이에요. 어, 당시 계급은 소장이었고, 이분이 일 차 세계대전 때 미 육군에서 무엇을 했느냐? 병기감이었습니다. 일 차 세계대전은 참호전이었잖아요. 참호에서 쓰기 적합한 화기를, 어, 언제나 생각을 했던 거죠. 오토 오더넌스라는 회사를 설립해서 만들게 되죠. 천구백사십 년부터 사십이 년 사이에 백만 정이 팔립니다. 그래서 톰슨을 구해준 건 바로 이 차 세계대전, 어떻게 보면 아돌프 히틀러입니다. 미 군 중에 제일 먼저 톰슨을 받아들인 건 미 해병대입니다. 음. 유럽 전선에 톰슨이 더 보기 쉬웠죠. 왜냐하면은 영국군, 프랑스군, 미군 다 썼기 때문에 일단은 유럽 전선에서는 좀 더 폭넓게 보였고, 태평양 전선에서는 그렇게 많이 보이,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아- 않았으나 하여, 하여튼 사용은 됐고요. 심지어, 어, 육이오 전쟁, 그리고 그 뒤에 벌어진 베트남 전쟁까지도 부분적으로 모습을 보입니다.
네. 초창기에 톰슨을 엄청나게 썼던 나라가 사실은 중공군이었어요.
음.
최대한 근접해서 수류탄 던지고 참호로 뛰어들어오는 거라서 한국전 고지전 참호전에서 좋아했던 총이 이 총이었어요. 이 제가 지금 드리는 말 맞죠? 모르는 총이면 손이 안 가는 거죠. 아, 내 총이 고장났어. 이걸 집어야겠는데 모르는 총이고 만져본 총이고 순간적으로 좀 멈칫하게 되는 그런 거 있죠, 진짜로.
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. 내가 만약에 아무것도 없고 총이 그것뿐이 없다 그러면은 뭐 찬밥 더운 밥 안 가리고 일단은 집어들죠. 그런데, 어, 그런 좀 어느 정도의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굳이 내가 탄을 계속 수급할 수 없는 총을 들어, 집어들진 않죠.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친숙화되어 있는 총 아니면은 그렇게 선택을 안 할 확률이 큽니다.
그래서 저 태평양 전쟁 참전한 해병대가 제일 좋았대요. 왜냐하면 미군 무기, 일본군 무기 막 있으니까 이거 지금 이거 집어서 쏘고 저거 집어서 쏘고. <laughs> 아, 진짜 그랬대. 그리고 전투 끝나면 무기들이 많이 고장나니까 주로 포위 상태니까 중공군 무기를 수거하잖아요. 그럼 이제 골라 잡아야 되는데 뭐 심지어 일본군 남부권총 <laughs> 집어든 애도 있다고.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뭐 체코제 이런 것들은 좀 손이 안 가니까 말씀하신 대로.
그죠, 그죠.
그러니까 일단 미제, 그다음에 일본 거 이렇게 집어들고 썼다고도 그러더라고요.
근데 그럴 수도 있, 있다고 충분히 생각이 되는 게 이 육이오 전쟁 기록을 보면 북한군의 같은 사단 내에서도 이, 이 친구들이 팔로군 출신이냐 아니면 북에서 징집한 병력이냐에 따라서 구구식 소총이냐 모신나강 소총이냐가 나눴다고, 나눠졌다고 하더라고요. 한 개 사단의 연계, 연대별로도 화기가 다르면 어, 전투하다 보면은 이 친구, 얘를, 이 친구를 사살을 했더니 구구식 소총에 똥 떨어지고 저, 저 친구를 사살했더니 모신나강이 똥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.
아, 그 무기 수집하는 취미는 좋았겠다. 이거 죽기 살기 위해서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.
총덕이 있다면은 예,
근데 의외로 많잖아. 전쟁터에도 총도 의외로 많아요.
그쵸.
어,
총독이 많은데 여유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원래 총독이 하는 게 막 이러고서는 그 각인 같은 거 보고 오 삼십이 년째 어디 공장에서 만든 거군 막 이러는데 그럴 시간이
아, 아니야. 그 저기 미군 장교 하나도 남부권총 차고 있었대요. 그 총을 후졌잖아, 솔직히.
음, 예, 최악이죠.
그런데도 태평양 전쟁에서 얻은 남부권총 차고 있다가 그 저기 저기 <laughs> 내내 고지저에서 한번 써먹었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, 아,
음, 그런 경우도 있고.
취향, 개인의 취향은 존중하지만 전 남부 권총 싫습니다. <laughs> 제, 제가 쏴본 권총 중에 최악의 권총 중에 하나입니다. 남부. 네.
아무튼 그래도 저기 그 저기 뭐 비슷해갖고 소문 나잖아. 그게 저기 루거 피상급 루거.
그죠, 그죠. 이, 일단은 남부를 차고 있으면은 아, 저 사람은 그 큰 전쟁을 갔다 왔구나라고 음. 다들 이 존경심을 표하게 되죠.
네. 이제 진짜 밀덕들을 위한 거. 이게 모든 총이 개량판이 있어요. 근데 톰슨 개량판이 판 어떤 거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 이거 구별할 줄 알면 진짜 초상급 밀덕이라고.
음.
그래서 오늘 기자님께서 노하우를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거 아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.
이 톰슨이 어, 쉬우면서도 약간 어려운 총 중에 하나인 게 일단은 천구백십구 년에 초기 신제품이 나왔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콜트에서 주문 받아가지고 만들어 놓은 모델을 일구이일 모델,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생산 모델이라고 합니다. 만 오천 정이 있었죠. 근데 그게 잘 팔렸다? 아니요. 정말 안 팔렸죠. 그래서 나중에 일구이팔 모델로 바꾸게 됩니다. 바꾸게 된 계기가 당시 이 구입을 원하는 해당자가 미 해군이었어요. 미 해군이 미 해병대를 위해서 사주려고 했는데 일구이일은 발사 속도가 너무 빠르다. 왜냐하면 분당 발사 속도가 팔백 발 혹은 그 이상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육백 발로 낮춰 라고 얘기를 한 거죠.
그들이 주문하고 싶어하는 수량이 몇백 정 단위인데, 그러면 창고에 지금 만정 이상의 총이 놀고 있는데 그거를 다시 만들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했냐, 일구이일 모델에 그 맨 뒤에 숫자를 팔로 다시 찍은 거죠. 그래서 일구이팔 모델이 나온다. 그렇게 해서 지금 일구이일 모델, 일구이팔 모델이 그렇게 해서 탄생을 했죠. 일구이팔 모델로 바뀌고서는 외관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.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일구이팔에서 이제 정식적으로 군납이 들어가게 됩니다. 천구백삼십 년도 말 정도에, 삼십 년대 말에 들어가게 되는데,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국군, 프랑스군, 그리고 어, 미군에서 이 군용으로 채택을 해요. 그러면 군용이 붙으면 보통 총 뒤에 미국, 미국 사람들 기준으로 뭘 붙인다? 에이원이 붙죠. 그래서 엠 일구이팔 에이원이라고 되는데, 그때 되면은 형태가 좀 바뀝니다. 어, 이 라이먼 사이트라고, 가늠, 가늠자라고 굉장히 정교하지만 이게 권총탄을 쓰는 기관총에 과연 붙어 있어야 되는 물건인가 싶은 게 있거든요. 그게 없어지고, 그리고 앞에 붙어 있는, 어, 반동 제어기, 그러니까 compensator라고 하죠. compensator도 제거된 모델이 일구이팔 에이원에 나와요. 그래, 예.
그냥 들고 보여주시면서 하는 게 어떨까요?
아, 예.
우리가 좀 너무 초보자들을 위해서.
예. 자, 이게 전형적인 엠 일구이일 모델입니다. 아주 잘 만들어진 모델이고요. 어, 보시면은 이 앞에 부분을 compensator, 반동 억제기 혹은 반동 제어기라고 하고, 뒤쪽에 라이먼 그 가늠자라고 하는데, 어, 이게 무슨 대, 기관총으로 대공 사격할 일이 있겠습니까? 근데 막 이런 이상한 것도 많이 만들어놔요. 단가가 엄청났죠. 그리고 보시면, 어, 이거는 막대 탄창이고 보통 오십 발짜리, 백 발짜리 드럼 탄창이 낄 수 있는데, 요 옆에 홈이 보이실 거예요. 탄창을 이쪽으로 밀어넣든지 이쪽으로 밀어넣는 바로 그 홈입니다. 그리고 위에 가늠, 그 장전 손잡이가 달려 있죠. 그리고 총열에 열을 빨리 식힐 수 있도록 방열판이 위에 담겨 있고요. 이거는 전형적인 엠 일구이일이 아니라 약간 간략화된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 게, 원래 일구이일 모델에서는 앞쪽에 이렇게 권총 손잡이 부분이 달려 있어야 되죠. 근데 이거는 그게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, 이 지금 제가 가져온 이 모델도 되게 잘 만든, 아마 국내에서는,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가장 잘 만든 톰슨 일구이일 모델이겠지만, 어, 정확한 건 아니에요. 자, 일구이팔이 되면서 뭐가 달라져, 달라지냐 하면, 일구이팔이 되면, 자, 이쪽을 보시면은 일구이일이라는 가능, 그 각인이 보이시, 보이실 거예요. 맨 마지막에 일구이일에 이를 그 위에다가 팔자를 다시 찍습니다. 그래서 일구이팔 모델이 되고, 이 뒤에 이 스프링 있는 부분이 좀 바뀌고 나머지는 거의 바뀌는 게 없어요. 그게 일구이팔이에요. 그러니까 일은 그냥 일구이일이라고 적혀 있으면 그건 일구이일이고, 마지막에 일구이일에서 일자 위에 팔자가 있으면 그건 일구이팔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일구이팔이 되면서 사실은 요런 이 selector 있는 부분이 조금 간소화되긴 하는데, 지금 이것도 기준으로는 일구이, 제 기준으로는 이건 일구이일과 이팔이 섞여 있는 겁니다. 어느 정도 디테일이. 그리고 그래서 일구이일까지는 그래도 조금 돈을 쓰고 아, 좀 고급진 형태였어요. 근데 일구이팔로 들어, 들어가면서 또 일구이팔도 영국군 타입, 미군 타입, 프랑스 타입이 조금은 다릅니다. 근데 일구이팔 에이원이 되면서 사실은 전투에 사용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건 싹 다 없어집니다. 이런 방열판도 영국은 있는데 이제 다른 미군 모델에서는 방열판이 없어지고, 이 뒤에 어, 그 복잡한 가늠자도 영국군 모델은 들어갔는데 미군에서는 생략돼서 아주 간단한 걸로 만들어지고요. 그리고 이쪽에 이 조종간, 조종간들도 좀 간략화되고, 그리고 나중에는 이 뒤쪽 개머리판도 좀 더 간략화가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, 일단은 일구이팔까지는 가고요. 그리고 사실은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아는 이 차 세계대전을 대표하는 톰슨은 일구이팔 에이원 다음 모델이에요. 예, 엠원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엠원도 엠원이 있고 엠원 에이원이 있습니다.
이래서 밀당이 길이 어려워. <laughs> 아무나 뛰어드는 게 아니라니까.
자, 엠원은 사실은 육 개월만 생산이 되기 때문에 거의 찾아볼 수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엠원 에이원이 제일 많이 생산된 건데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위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. 예. 그래서 장전 손잡이가 옆쪽으로 갑니다. 그리고 앞에 compensator가 없어요. 딱 요, 요렇게 보시면 돼요. 앞에가 없고 요렇게 돼요.
오호.
그리고 방열판이 밋밋해야 됩니다. 손잡이는 이게 맞고요. 그리고 뒤쪽에 개머리판이 이거는 어, 일, 일구이일, 이팔, 이팔 에이원 일부 모델들도 다 이렇게 끼웠다 붙였다 할 수 있는 모델인데 엠원 에이원에 가서는 이거를 띄지 못하는 고정식, 예, 단순 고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.
오. 안 떼는 게 낫지.
그게 제일 큰 차이고요. 그리고 엠원, 엠원 모델부터 미군이 사실은 이 드럼 탄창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신뢰성 문제도 있고, 그리고 무겁고 무게중심이 안 맞고, 그걸 들고서 뛰면은 안에서 탄이 철렁철렁철렁 거리면서 소음을 발생을 했어요.
최소한 미군은 총알이 아까워서 드럼을 싫어한 건 아니죠.
아닙니다. 총알은 무지하게 많았습니다.
<laughs>
그렇기 때문에 엠원 에이원부터는, 엠원부터는 이 옆에 드럼 탄창을 낄 수 있는 홈 자체가 생략이 돼요. 예.
그리고 이쪽에 이 차계, 차계 부분도 좀 더 단순화됩니다.
여기까지는 진짜 어, 밀덕을 위한 특강이 아니라 밀덕의 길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막 보여드리려고. <laughs> 이거 저기 우리 어릴 때만 이런 거 좋아하면 너 왜 이렇게 장난감 좋아하냐 막 이러는데 이게 그 굉장히 어려운 길이고 <laughs> 굉장히 뭐 많이 알아야 되는 길입니다.
저희 어머니도 그랬습니다. 네.
<laughs>
제가 대학교 가면은 그만두겠지, 이천 밀덕을 그만두겠지. 대학교 졸업하실 때도 어머니가 너 그러면 앞으로 못 먹고 산다. 근데
그 나도 그랬어. 저거 언제 저 집 그만두나 저거. <laughs>
어머니 먹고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
그래서 나는 어머니 말씀 들어서 이 차 대전 이후 무기는 끊었잖아. 아, 그랬더니 그게 한 칠십 년대까지 약발이 먹혔어요. 왜냐면 전 세계적으로 쓰니까.
그렇죠. 예.
그래서 되게 월남전 할 때까지는 대강 보면 어, 저거 뭔지 알아 그랬는데 이 어느 날부터 영화에 나오는 총을 모르겠더라고.
음.
특히 그 첩혈 싸움 할 때 이제 뭐 이제 그런 것들 에이치케이 기관단총 이런 건데 홍콩 영화 나오기 시작.
아, 예.
아, 이게 돌아가야 되나. 근데 고민 많이 했는데 내가 공부하느라고 솔직히 아, 잘 안 갔다. <laughs> 밀덕이 지금도 이제 그래서 지금 기자님 모셔놓고 하잖아. <laughs> 내가 안 하고. <laughs>
근데 뭐 저도 이렇게 많은 부분은 아닌 게 아니라 저는 이 그 전문 분야가 딱 총 그리고 보병전술 요게 전문 분야.
아, 아, 저기 솔직히 말하면 내가 이 프로 이거 이 무기 한 게 있잖아요. 요즘에 그 자, 그 자존감이 많이 떠. 영화 볼 때마다 자존감이 떨어. 뭐지, 부심이 사라진다고. 그래서 하, 이게 돌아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근데 매일 원고도 할 일도 많은데 그래서 내가 연구하느니 딴 사람을 쓰자. <laughs> 그래서 이제 기자님 꼬셔서 그래서 일단 시작은 이걸로 했지만 앞으로는 이제 에이치케이라든가 최신형 무기를 좀 가려고. <laughs> 고맙습니다.
최 아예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, 이게 수업료 내고 들어야 되는데.
예.
이 총의 단점으로 지적된 얘기들이 꽤 있어요.
음.
어, 그러니까 일단 무겁다. 그다음에 탄환도 무겁다.
그죠.
크다. 예.
예.
그리고 이제 잔고장 많이 난다. 뭐 비싸다. 뭐 등등인데, 근데 미국 무기에서 비싸다라는 말은 조금 어폐가 있긴 있죠.
음.
이게 사실은.
어폐가 있는데요. 근데 이 총은 비싸도 너무 비쌌습니다.
예.
예. 아까 그 만 오천 종을 주문하면서 콜트에서 처음에 견적서를 받았을 때 정당 가격이 사십 불대였습니다. 사십사 불. 그러니까 만 오천 종을 주문하면 콜트에서 우리한테 주는 가격이 사십사 불이고, 이제 우리가 도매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도매에 주는 가격이, 그때 오토 오더넌스가 주는 가격이 어, 백삼십오 불에서 백오십 불 사이로 주, 준 겁니다. 그러면 또 판매 가격, 소매 가격이 나오잖아요. 소매 가격이 백칠십오 불에서 이백 불이에요.
음, 그러니까 깽다다고 해병대가 살 수밖에 없네.
근데 이때 당시에, 이때 당시가 몇 년도냐면 천구백이십 년대였죠.
그렇죠.
청, 참고로 천구백이십 년대에 포드 신차 있지 않습니까? 보니 앤 클라이드가 타고 다니던 뭐 포드 뭐 이런 차들, 그게 한 사백 불이면 샀어요. 근데 총이 이백 불이면 지금으로 치면 소나타 절반을 살 수 있는 거고요.
아,
그리고 우리 지금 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보면은 그때 이백 불이면 지금은 한 오백만 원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, 참고로 우리 군에 납품되는 케이원, 케이투가 지-, 뭐 언제 납품되냐, 몇 정이 납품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준이 보통 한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선입니다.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백만 원짜리 총을 지금 사야 되니 이게 좋지가 않겠죠?
이 양반이 병기감이었다면서요.
예, 예.
좀 큰 꿈을 가지셨던 거 아닐까.
그런 것 같아요. 예.
<laughs>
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도, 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 사이에 이백 불이면은 이 보통 미국에 조금 사는 사람, 그러니까 집을 가지고 있고 번듯한 직장을 가진 사람의 한 달 월급을 조금 상회하는 거예요.
와. 그러니까 비싸게 팔아도 한 백삼십 불에 팔아야 될 걸 더블로 쳤으면 이게 무슨 제식화기로 채용됐으면 와, 뉴욕을 샀겠다.
그렇죠. 근데 그게 이제 엠 일구이팔 에이원에서는 그 이백 불에 제식으로 채용이 됩니다. 그러니 그때부터는 이제 사장님이 춤을 추기 시작을 한 거죠.
뉴, 어.
<laughs> 예.
<laughs> 아니 그 가격에 그 저기 이 차 대전인데 그 가격에 팔았다고요? 제식.
초창기에 삼십구 년부터 사십 년 초에는 이백이 불 선에서 어, 납품을 했고요.
와. 야. 와.
그러니까 아까 톰슨이 민간 판매가 안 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십 퍼센트 이하다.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. 여러분들이 월급을 집에 가져가셔야 되잖아요. 월급날, 봉급날. 근데 이 총을 딱 들고 와이프한테 월급 대신 이거 가져왔어. 이렇게 되면 <laughs> 어떤 상황이 그날 벌어지겠습니까?
난 그럼 좀 드러나 보게 해줘. <laughs>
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너무 비싸서 팔릴 수가 없었던 거죠. 많이.
아, 알겠습니다. 그 다음, 그 다음, 이거 실제로 쏴보셨잖아요.
예.
좀 만져라도 볼게요.
아, 예.
그, 그 다음에 이제 무게. 이게 다들 안 믿어. 이거 엠원보다 일 킬로그램 무겁다 그러면.
이 총이 무겁긴 한데 이게 또 총에서는 무겁다는 게 반동 제어가 잘 될 수도 있습니다.
어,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, 어, 무거운 게 어, 어느 정도 이게, 그러니까 물론 총에서 제일 좋은 건 밸런스입니다. 예, 무게와 가격과 신뢰성 다 맞아야 되는데 저한테는 장기간 소지하고 다니면 조금 무거울 수는 있으나 이 명중률 면에서는 괜찮다.
어, 근데 진짜 들어보면 엠원이 더 무거운 것 같아요.
길어서. 예, 예, 예.
어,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이렇게 들어서 나도 엠원 들어본 지 무지하게 오래됐지만 이렇게 들어보면은 좀 확실히 이렇게 무거워.
음, 맞습니다.
근데 이게 우리 썬더스톰으로 이렇게 주-, 이게 확실히 이게 중요하네요.
예.
이렇게 총 쏘는 자세를 잡으면 갑자기 무게가 확 달아나요. 내가 지금 젊었을 때보다 팔 힘이, 어, 얼마나 떨어지는 거야. 나 턱걸이 스무 개인데 지금 한 개도 못 하거든. 그러니까 그 시절로 생각하면은 뭐 생각보다 이렇게 가볍네요.
그죠, 그죠.
음.
그러니까 무게 자체는 있으나 체감하는 무게가 조금 가벼울 수 있는 게 엠원 같은 경우는 기니까 아무래도 좀 더 무게감이 있는 거죠.
어, 맞아. 이 들었을 때 엄청 부담, 그러니까 사격 자세 잡을 때 엄청 부담. 아, 맞아. 이것도 지금 이렇게 잡아. 이렇게 잡으면 여기 과 부하가 걸리면 되게 무거운데 이렇게 걸고 지금 중간을 잡잖아요. 또 생각보다 안 무겁네.
행군할 때 무거울 수 있겠는데 쓸 때는 어 이거 새로운 거 알았습니다.
맞습니다. 음.
어이 그럼 써도 되는 거잖아. <laughs> 그 다음에 무게가 무거우면은 총알도 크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 반동이 엄청 셀 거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요.
음.
저절로. 실제로 반동은 어떤가요?
아니요, 그렇게 반동 자체는 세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어차피 사용하는 탄이 사십오 구경탄이고, 예, 권총탄인데다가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천구백십일 권총은 요만한데, 요만한 쇳덩이에 놓고도 한 손으로 사격이 가능한데, 그 탄을 이렇게 무거운 데다가 놓고 두 손으로 잡으면 그게 반동이 세면 뭔가 정말 잘못된 거죠.
아, 권총탄이니까? 아, 그렇지. 음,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엠원은 정말 총알이, 요즘은 엠원 소총 총알 본 분도 없겠지만 케이원 같은 거에 한 세 배는 될걸?
그쵸. 삼공공육 탄이니까, 예.
옛날에 우리 문무대 입고 할 때는 이제 엠원도 쐈거든요.
음.
그 엠원 총알 보여주면 <laughs> 다들 기절하면서 이거 무슨 기관총탄이냐고.
그죠, 그죠.
그리고 그걸 제일 무서워요. 사실 파괴력은 식스이 더 센데 총알 보면 엠원은 좀 맞으면 사람 몸이 박살날 것 같은 총알 이만하니까 탄피 포함해서 진짜 이런 게 나왔거든요.
음.
오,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.
그러니까 오, 오해하실 수 있는데 이게 파괴력을 기준을 어디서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으나 박사님이 말씀하신 파괴력은 살상력.
좋네.
그러니까 이 엠 십육 오 점 오육 탄, 엠 십육용 오 점 오육 탄은 대부분 인체에 맞으면은 깨져나갑니다. 그래서 상처를 더 벌리거든요.
맞아요.
근데 탄 자체의 관통력이나 아니면 탄자의 무게에서 오는 운동 에너지는 엠 원 탄인 삼공공육이 더 세고,
화약량이 거의 세 배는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아까 박사님이 말씀하신 파괴력은 이제 살상력, 탄이 인체에서 어떤 효과를 내느냐 기준으로 말씀해 주신 겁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아까 한국전쟁 때 중공군이 가지고 왔다 그랬는데 우리가 보통 따발총이라고 알고 있는 파파샤. 근데 이제 이 차 세계대전에서 유명한 기관총이 독일군 엠피 사십, 파파샤, 그리고 톰슨인데 사실 뭐 비교하기는 좀 그런데, 그리고 대부분 서로 상대방 총이 좋아 보이는 좀 그런 관점이 있어요.
그쵸, 그쵸.
그리고 이제 이 차 대전부터 이념이 들어가요. <laughs> 자기가 좋아하는 나라가 좋아하는 나라보다는 자기가 지지하는 이념에 따라서 편향이 들어가거든요.
음.
그래서 객관적으로 파파샤도 쏴보셨죠?
예, 예, 예.
두 개를 비교하신다면 어떠세요? 파파샤 좀 나중에 개발된 건가?
일, 아, 거의, 그렇죠. 조금, 어떻게 보면 조금 나중이긴 한데, 근데 일단은 이걸 과연 두 개를 비-, 동등선상에 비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왜냐하면 파파샤는 제작 방식 자체가 다르고요. 제작 개념이 다릅니다. 이 톰슨은 부잣집 도련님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해! 뭐 이런 느낌이고, 파파샤는 고학생이 낮에는 공부하다가 밤에 이렇게 뚝딱뚝딱 쳐서 만든 그런 개념이라서 이 둘을 비교하면은 음, 이 재벌집 막내 아들의 이 엔딩 같아질 것 같아서 <laughs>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.
아,
근데 그냥 쏘는 느낌으로 보면 어, 이, 이 쏘는 느낌도 사실 애매하긴 합니다. 왜냐하면 사용하는 탄이 사십오 구경 탄이고 파파샤는 또 다른 탄인데 어, 제가 쏴본 느낌은 톰슨이 조금 더 정확해요. 저는.
<laughs> 결국은 두 개를 비교하려면 이념 들어가, 어, 뭐 저기 그 나라 편향 들어가, 그 다음에 이제 심지어는 가정 형편까지 들어가는 거야.
음.
<laughs> 그냥 이건 물으면 안 되겠네요. 어, 본인이 알아서.
예, 그래서 사실은 막 그냥 막 휘두르는 거는 파파샤가 편하긴 한데, 그리고 무게도 파파샤가 살짝 가벼워요.
<laughs> 어.
왜냐하면 그거는 프레스 방식으로 접어서 만들었으니까 어, 편하긴 하고 고장날 구석도 별로 없습니다. 반면에 톰슨은 좀 더 정밀한 사격도 가능한 것 같고요. 제, 제 기준으로. 그리고 뭔가 예, 믿음직스럽긴 해요. 예.
음, 아무튼 네, 오늘 여러 가지 시간 감사드리고 총까지 가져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우리가 앞으로 이제 사실 나도 좋아하는 게 총이라서 총 얘기도 많이 하고 이제 문제가 되면, 아, 이번에 이집트 갔더니 장갑차도 그렇게 많아요. 왜냐면 얘들이 이집트 살 지금도 계엄령이에요. 마을마다 뭐 기관총, 장갑차 막 걸어놨는데, 아, 이게 기관총도 어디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고, <laughs> 저 장갑차도 영국제 같기도 하고 소련제 같기도 하고, 제가 이번에 정말 마음의 상처를 많이 갖고 와서 <laughs> 순전히 내 기준으로 본 거 갖고 하는데 그것만 해도 지금 무기가 한 삼십 종류 있어요.
음.
그래서 앞으로 기자님 좀 괴롭힐 생각입니다만 <laughs> 총기 좀 많이 하고, 그리고 입으로 이거 좀 쌓이면 이제 미국에 가서 같이 쏴보려고.
어. 음.